그들의 시작은 도전과 혁신이었습니다. 반도체 산업이 미래 먹거리가 될 신성장 동력이란 점에 주목하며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던 기업.
저희는 울산 최초의 반도체 접합 소재 기업이자 국내 일 세대 벤처기업으로 출발해 마침내 반도체 패키지 기술의 핵심 부품인 solder ball 부분 세계 이 위, micro solder ball 부분 세계 일 위라는 놀라운 성장을 거듭해 왔습니다.
이제 또 하나의 목표는 지역과 함께 동반 성장하는 것입니다.
끊임없이 도전하는 기술 개발로 반도체 소재 부품을 국산화하고 생산 설비에 적극적으로 투자해 지역의 인재들이 울산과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더 많은 힘을 보태겠습니다.
오늘의 혁신을 바탕으로 내일의 산업을 개척하는 기업. 기업이 울산의 자부심입니다. 우리는 울산의 기업입니다.